아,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. 또 오랜만이에요. 네. 어, 제가 최근에 보니까 구독자가 백 명이 넘어서, 음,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네. 열 분을 모실 거고요. 네. 일 등은 호식이 두 마리 치킨 한 명. 그리고 이 등은 예, 빽다방 그 아이스크림 들어간 스무디 있잖아요. 두 분. 네. 그리고 삼 등은 세 명. 어, 빽다방 사라다빵. 예. 그리고 사 등은 네 명 추파춥스. <laughs> 그렇게 할게요. 예. 열 명 딱 되죠. 일, 이, 삼 플러스 사 하면은 열 명 딱 되죠. 예. 그래서 응시하는 거는, 아, 응모하는 건요. 네. 이제 이메일 주소나 카톡 주소를 여기 아래 설명하는데 남겨둘게요. 그러면은 거기다 뭐 선착순 열 명 딱 되면은 어, 사다리 타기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라이브로 해서 어, 공정해야 되잖아요. 네. 짜고 치고 뭐 이런 거 안 합니다. 그래서 열 분 해가지고 사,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예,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. 네. 근데 과연 열 명이나 이제 할지는 모르겠어요. 열 명이나 <laughs> 연락을 주실지. <laughs> 네, 아무튼, 네, 뭐 카톡, 뭐 이메일, 뭐 아무튼 뭐 남겨놓을게요. 네. 그러면요, 라이브로, 네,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거기다가, 어, 보내주실 때 뭐 그래도 닉네임을 이렇게 해놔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닉네임 하나 보내주시고, 닉네임이랑, 네, 닉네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네. 그렇게 하면 닉네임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닉네임 보내주시면요, 제가 카톡으로 오면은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열 분한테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. 그러면 모두 건강하시고, 네. 그러면은 또 나중에 또 뵐게요. 네. 또, 네, 들어가세요. 네.